어?
양클릭 기회 안 오네.
나 일어난다, 어디가?
와,
서서 죽었다 이거.
너무 아깝네.
<laughs> 부당인데.
<laughs>
아,
아직 용기 형.
원딜이 뭘 할 수 있지? 이카스페 앞에서.
레베카 내 차단 목록에 있는 친구구나. 그러면 이번 판도 쉽진 않겠네.
재밌는 장면 진짜 나오네 이거.
하나님 차단 목록이 없는 사람 찾는 게 더 힘들어. <laughs>
음, 차단 목록에 있는 사람 있으면은 게임 힘들어.
너 없잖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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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차단 목록에 있는 사람 없어도 게임은 힘듦.
내가 볼 때는 차단 목록이 없잖아? 그럼 차단 지운 사람 중에 한 명이 있을 거야, 내가 봤을 때. <laughs>
2주 뒤에 광복절인데 해방시켜주는 거임?
벨저 카인 노린다, 이제. 이제 신났다.
아,
아! 와, 에임이 틀어졌어, 방금.
봐봐.
벨저가 안 놔준다, 이제.
같이 타워 치고 있잖아. 탱커가, 씨.
벨저 이악 물었어.
테이야, 너 어디까지 도니?
그거 시야봐, 이 자식아.
잘게? 벨저가 카인만 볼 생각을 해버린다.
그럼 살짝 옆으로 비껴나가니. 해봐. 정면에서 막아준 거 같은데.
가서 암행 던지고 벨저한테 물자.
해봐, 해봐.
에?
조합의 한계가 오기 시작한다.
아, 근데 사이퍼 애들 채팅 치는 거 보면 진짜 경계선 지능장애 너무 많다.
아니.
엘리가 버거 빨았네.
<laughs> 아, 이거 또 지랄하러 온다 이거.
임무를 시작하겠다.
아,
벌써 끝났는데? 근데 왜 잡지를
웃기네.
와, 얘네들 그냥 미쳤다.
어우, 못 가.
아, 제자리 할 걸. 까비.
와, 근데 인원수가 이렇게 빠져도 한타를 치네.
내 칼은 부러지지 않는다.
저녁 뭐 먹지?
아, 헌트님.
네? 잠깐만요, 저
빨리 꿀별님이랑 하시라니까요. 혼자서 지금 못 뽑고 계시.
방해는 안 되는.
한테 지금 노아 숙제하고 있어.
어제 다 끝났잖아.
어제 거의 다 빼는 거지, 다 뺀 건 아니지.
오늘 1670 찍어가지고 하나 더 늘었음.
그게 하나 더 늘어.
1680을 찍으려나.
진짜 독하다 새끼.
어제 15개인가 했다고 들었는데.
60차 아니면은 80 찍어야지.
하나를 더해.
오늘 부계정 포함 21개 다 끝냈고요.
어제 다 15개, 오늘 21개요?
아니,
아니요, 오늘까지 21개.
아,
사실 21개보다 한 23개? 카드 작하려고 몇 개 더 했으니까.
그렇다. 사람이 아니야.
레이드는 이것만 하면 끝입니다.
하나 두 개. 여기 보니까 약간 소선의 솔라스런 생각나는데.
얘는 뭐 안 갖고 있나?
경기 때도 저렇게 안 했는데.
소선의 솔라스런이 진짜 미친놈. 야, 걔는 돈도 지를 만큼 지르고 솔라스런도 하고.
근데 카드를 옛날부터 모아온 사람은 쫄랐으면 안 해도 됐었음.
걔는 나중에 합류한 애라.
네, 저는
솔라스까지 해버림.
제가 아마 세곱이 모아서 손꼽은 사람으로 빨리 맞췄을 듯?
공간이 안 열렸어. 공간이 안 열렸어.
카드 작은 그냥 옛날부터 했으면 다 됨.
잘 눕혀지긴 했는데, 원래 눕혀져.
그 정도 사람들은 그냥 카드장을 경험치 때문에 하는 사람들.
안 되겠다. 듀얼로 승부하자.
그 카드가 아닌데?
어쨌든 카드죠.
안 되겠다. 그럼 사실상 신용카드 훔쳐야겠다.
아, 그거 좋다.
그 카드는 나이스.
아니, 그 카드도 아닌데. <laughs>
아니어도 그건 좋다.
지원금도 나왔는데 이거 긁자.
리얼.
지원금 이미 다 썼어.
예?
지원금이 없어도 돼.
아니, 저 사람 담배 점검 아니야?
아, 그러네.
<laughs>
벌써 다 썼다고? 어떻게 뭐 썼어요?
그 뭐냐, 그 모닝케어 몇 개 사니까 없어졌던데?
배달 몇 번 시키면 없어지는 거 아니야?
뭐 썼다고요?
모닝케어인가? 맛있어서 몇 개 샀어.
이쪽으로 왔는데?
모닝케어는 숙취해소 음료 아니야?
간에 좋다더라고.
아!
네.
<laughs> 아니, 간에 좋다고 그걸 영양제를 먹으니까.
<laughs> 개당 6,000원이더라고. 야, 이거나 좀 사다 놔야겠다. 그래고 그거나 사다 놨지.
차라리 요거트를 사 먹고.
헝. 아니야, 근데 맛이 괜찮은 먹었을 때, 괜찮은데? 느낌이? 야, 먹어봐. 좋은 거 같더라.
아니 숙취해소 음료.
응.
<laughs>
뭘 맛있다고 사 먹어.
아니 근데 몸에 나쁜 걸 줄 순 없잖아. 그것도 의약용 목적으로 만들어진 건데. 많이 먹으면 뭐 안 좋거나 그런 부작용 있지 않을까 이거?
원래 물도 많이 먹으면 안 좋아.
많이 먹을 일이 없어.
물 중독.
아니야, 물 많이 먹으면 좋아. 너 얼마까지 먹어봤어?
응.
몰라. 근데 뭐 하루에 한 40리터 마시면 안 되겠지.
루시아, 네가 혼자 씨발 거기 중앙에서 처음 올려놨는데 어떻게 봐주냐? <laughs> 이 새끼도 참 대단한 새끼였어.
임무를 시작하겠다.
야, 그리고 그거 빨리 써야 돼. 빨리 써야 그거 뭐 추첨해서 또 준다 그랬어, 돈. <laughs>
아, 그래?
어디서 추첨해?
어차피 덜놈들이야.
그거 자동으로 추첨한다던데?
그래요?
공모 안 해도? 어.
아, 자동이야?
그래가지고,
자동이요야?
응. 빨리 쓴 사람들 이거 추첨해가지고 10만 원인가 더 준다 그랬던 것 같은데?
자동이에요.
5만 원인가?
뭐 카드사에서 자동으로 추첨해주는 거잖아.
올라가.
응.
상황이 좋지 않.
아이 뭘 빨리 써.
아.
5만 원 더 받아서 모아갔다고.
그래도 좀
어차피 빨리 쓰고 나서 당첨 안 되면은 그게 더 기분 나빠.
맞아.
응.
그냥 난 아껴 쓸래.
어.
귀찮게 됐다.
난 이걸로 커피 근근히 사 먹는데 괜찮더라고. 내 커피 지원금이야 이거.
담배 피는 사람들은 담배 세금 환급금이야. <laughs>
내 편의점 지원금이던데. 편의점에서 가끔 먹고 싶은 거 있으면.
팔이 더러워져.
뭐야. 인성이 빵 그냥.
제발! 씨발!
이게 주어지는 생목까지. 바라님 뭔데 무서워.
담배 하나를 포기하면 커피 2잔 이상 값이 나와.
찬란하게 죽었나 보네.
아, 진짜, 씨.
어쨌든 받았자.
아, 혼자 레이저 해죽네.
아, 개,
임무를 시작하겠다.
개웃기게 죽었네 진짜. 공 받고 빨리 살아나와야지 하고 있는데 이게 이렇게 죽네.
웨슬리 바득바득 채팅 칠 준비하고 있는데 안 보고 나와버리네.
높은 확률로 깃 올 수도 아니면 안 올 수도.
잡기가 없다.
탱커 마크 보러 가야 되겠다. 멘탱류에서.
근데 패치에서 뭔가 바뀐 게 진짜 별로 없는 것 같은데 그냥 그대로인 것 같아. 애들 딜이랑 그런 거 생각해보면.
멘탱류에서는 좀 느껴질 것 같던데요?
그러니까 그거 말고
그냥 코스튬 특성 삭제하는 수준 아닌가?
기본 공격력이 10% 깐 거 그거 별 체감이 안 돼.
체감 그렇게 안 큰.
여전히 존나게 아파 그냥.
응, 그냥 코스튬 특성 삭제하는 거 끝.
그거보다 체감 덜 될 수도 있음. 몇몇 스킬들, 몇몇 애들은. 기본 데미지가 높고 공격 반영 비율 낮은 애들은 그거보다 체감이 안 돼.
근데 공 10몇 가진 거면은 코스튬이 더 세요. 코스튬은 공 10몇 이상의 데미지를 주는데.
최소 12고 최대 14.
뭐야. <laughs> 그 웨슬리 여기 있네.
큰 차이 없어.
개모택 웨슬리 여기 있네. 부왕피.
응.
이제 그냥 누구냐, 아세님이랑 이야기했던 것처럼 얘네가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패치하기 귀찮고 하니까 예전에 내구도 패치한 것 마냥 일괄적으로 적용한 것 뿐임.
내가 봤을 때 근데 지금 한 거는 그거인 것 같아. 계속 지금 불타고 있는데 파업 핑계 대고 안 하니까 그냥 약간 대충이라도 하는 느낌 받게끔 애들 몰아서 그냥 한 것 같긴 한데 의미가 없긴 하다.
맞아. 제대로 할 거면은 캐릭마다 개수까지 싹 건드려야 되는데.
근데 내가 얘기 안 해도 이미 의견 게시판 가보면 수치 딸깍이라고 얘기 적혀있는
개심하다 개심해.
근데 맞는 말인 게, 뭐, 판정 그런 거 아무것도 안 건드렸잖아.
아니, 이건 바스티안 상향이. <laughs>
<laughs> 바스티안 해야겠다. 선생님, 서퍼하죠?
씨발.
<laughs>
근데 약간 너는 이제 웨슬리로 보답하면 돼.
맞네.
오케이, 오케이. 바스티안 웨슬리 듀오 가죠.
<laughs> 안 때라니.
뭔가 한대님이 손해보는 것 같기도 하고.
보석상의 손에.
한참 멀었.
이거 뭐야, 씨발.